안녕하십니까, 김수연 원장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모노실 리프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노실이란 가시가 달리지 않고 밋밋하고 짧은 실을 말하는데요. 이 실은 코그실이 나오기 몇 년 전에 처음으로 출시된 녹는 실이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도 많이 시술을 하고 계신데요. 문제는 많은 환자분들과 심지어 의사들도 이 모노실이 리프팅 효과가 없다라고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실은 가시도 없고 짧기 때문에 그냥 리프팅 효과는 약하고 피부 밑에 촘촘하게 넣어줄수록 쫀쫀하고 탄력이 좋아지는 것이다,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요. 사실은 이 실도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리프팅 효과를 얼마든지 줄 수 있는 훌륭한 실입니다. 그런데 환자분들은 이 실이 몇 가닥 들어가냐, 많이 넣을수록 좋다, 리프팅 효과는 없으니까 꼭 가시가 달린 실을 넣어야 된다, 이렇게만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심지어 몇몇 원장님들도 이 짧은 모노실은 리프팅 효과가 없으니 그냥 탄력이나 쫀쫀함만 주는 목적으로 이용하고 리프팅을 하려면 가시나 돌기가 있는 실을 사용해야 된다 라고 영상에서 말씀하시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. 제가 이런 것을 볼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아픈데요. 그것은 잘못된 말이기 때문입니다. 모노실도 반드시 리프팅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코그실이 할 수 없는 다른 다양한 효과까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붙여주거나 눌러주거나 모아주거나 하는 등등 다양한 부가적인 효과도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코그실로 심한 부분은 당겨주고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모노실을 믹스해서 디테일한 부분을 잡아주고 또 부가적인 효과를 플러스로 주는 목적으로 많이 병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것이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3D face 리모델링 기법입니다. 그리고 모노실만으로도 처짐이 심하지 않은 분들, 좀 젊은 분들, 조금만 잡아주면 되는 분들은 이 모노실만으로도 충분히 리프팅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은 시크릿 터치 리프팅이라는 네이밍을 붙여서 많이 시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모노실은 리프팅 효과가 없다라는 말은 더 이상 잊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저는 코그실, 펀칭실, 콘실, 캐번실, 용수철로 말려서 두껍게 나온 실, 메쉬라고 불리는 이렇게 그물처럼 가공해서 나온 두꺼운 실도 있는데요. 녹는 실은 100% 녹는 실이라고 말씀은 드리지만, 그리고 3번, 4번, 5, 6번 하는 분들도 제가 많이 시술을 해봤지만, 그래도 우리는 이 피부 밑에 뭔가 이물질이 들어가면 뭔가 흔적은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가급적 많이 넣을수록 좋다라고 얘기도 안 드리고, 그리고 너무 굵은 실이나 너무 헤비한 실은 가급적 쓰지 않는 방향으로 환자들에게 적당한 양의 실을 쓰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절개요법이 아니라서 속에 흉살은 덜 생기는 건 많지만 그래도 주의할 점은 있는 것이고요. 저는 환자분들에게 가급적이면 손상이 덜하면서 리프팅 효과와 어떤 다른 탄력적인 부가 효과를 믹스해서 다 줄 수 있게끔 어떻게 하면은 효과적인 실리프팅 시술을 할 수 있을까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럼 모노실로 어떻게 리프팅 효과를 내느냐? 그것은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인데요. 넣는 깊이를 다양하게 하거나 아니면 넣을 때 그냥 쑥 넣지 않고 sawing 이렇게 바느질을 하듯이 넣는다거나, 아니면 넣는 방향과 벡터를 어떻게 잡느냐, 그리고 이 피부를 잡아주는 왼손의 손가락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강력하고 조절이 가능한 리프팅 효과를 모노실을 이용해서도 줄 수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은 굉장히 경험이 많고 skillful한 의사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모노실도 리프팅 효과를 줄 수 있다라고 확실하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